할렐루야. 3월 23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니엘서, 구약성경 다니엘서 1장 8절이 되겠습니다. 다니엘이 뜻을 정하는 내용이죠. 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랬습니다. 작년에 다니엘서를 가지고 1년 동안 말씀을 나눴는데요. 뜻을 정한 결론 인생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올해는 결론 인생의 부흥 아닙니까? 여러분, 다니엘서는 뜻을 정하는 진짜 하나님의 복음의 비밀이 우리 인생의 절대 해답이 되면, 다시 말하면 복이 되면 반드시 승리합니다. 다니엘은 뭘 깨달았습니까? 자기가 포로로 잡혀서 지금 끌려왔는데, 포로로 잡혀서 와서 끌려간 저주와 재앙 가운데 모든 사람은 저주와 재앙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의 뭐가 있다? 계획이 있다. 이걸 본 거죠. 그래서 뜻을 정하고 생을 건, 생명을 건 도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포로가 주문 준 대로 먹어야지. 난 이건 안 먹겠다, 저것만 먹겠다, 뭐 이런 식이 되면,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죽습니다. 그런데 결국 생을 건 도전 앞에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입고 다니엘을 여호와 하나님의 참신인 것을 증명하는 증인의 여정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복이 된 자의 여정입니다. 여정. 이번에 주일에 하나님 주신 말씀이 뭐라 했죠? 너는 복이 될지랍니다. 어제는 그래서 복이 된 자의 눈, 영안을 얘기했고, 오늘 복이 된 자의 여정. 그 여정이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그런 비밀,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진 자의 발걸음에 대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비하신 축복, 준비하신 말씀이 귀한 자들의 삶의 능력이 되고 흑암 저주 무능의 세력을 꺾는 그리스도의 무기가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복이 되도록 여러분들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원하시고 계획하신 일들을 보는 눈이 열리고 거기에 뜻을 정하면 하나님은 그 인생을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이게 바로 복이 된 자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그러면 하나님의 복이 되는 은혜와 응답을 누리려면 뭘 깨달아야 됩니까? 이유와 뜻을 아는, 왜 내가 포로가 됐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 이것을 아는 자가 바로 다니엘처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뜻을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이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이것을 아는 자. 그러니까 이 비밀은 결국은 뭡니까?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복이 된다는 것은 포로로 끌려가도 복이 되고 노예로 팔려가도 복이 되고, 요셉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복이 되는 인생이 되는 것, 이게 바로 기독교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저주 세력, 재앙 세력, 사탄 마귀 속임수의 세력이 꺾이는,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만사에 형통케 하신, 바로가 본 것처럼 이렇게 알고 하나님께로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게 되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는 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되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마태복음 16장 16절 19절, 저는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여러분 깊이 묵상하고 또 묵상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뭐 세례요한이나 예레미야, 엘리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위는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네게 알게 하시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네 아버지시냐. 하나님 은혜 받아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그러면 우리 주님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절대 흔들릴 수 없는 변하지 않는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는 천국 열쇠를 주겠다. 무슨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이루실 교회와 함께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하도록, 교회와 함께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부요케 되며 부흥하게 되도록, 증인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세상은 한 가지가 없어서 망합니다. 돈이 없고 또 이런 훌륭한 지도자가 없고 정치인이 없고 그래서 망한 거 절대 아닙니다. 훌륭한 사람이 많을수록, 네피림이 많을수록 세상은 더 어렵게 되고, 사실은요 세상의 실력자들이 뭡니까? 문제 제조기입니다.
사실은요, 연약한 서민들은요, 문제를 만들어낼 능력도 없어요. 그런데 똑똑한 사람, 잘 나가는 세상의 성공자들이 그들이요, LH 땅 투기도 하고 정치도 이상하니 하고 막 이렇게 검사, 판사, 또 뭐 죄인 아닌 것을 죄라 걸고 막 죄인 것을 죄 아니다 걸고 이렇게 만들죠. 연약한 자들은요, 서민들은요, 그럴 능력도 없다니까요. 정말로 네피림들이 뭐냐, 하나님 없이 성공한 자들, 그들은 사실은 누구든 사탄의 도구이기 때문에 문제 제조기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인 여러분 자녀들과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승리해줘야 될, 복이 되어줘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참 사명 회복하며 그래야 잘 되기를 원하는 욕심이나 동기의 충족이 아닌 하나님 살아계심을 정말 증명하고 사람들을 바른대로 인도하기 위해서 여러분 인생이 증인되기 위한 그게 목적이 된다면, 하나님의 소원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 된 삶이 되면 하나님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당연한 능력과 축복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서 증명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저는 이런 결론을 얘기를 생각을 해봤어요. 최상의 일생을 살면서 나를 통해서 예수 믿고 하나님 믿고 회개하고 영혼 구원받은 사람 10명도 안 된다. 말이 안 되죠. 어떤 사람은 한 명도 구원도 못한다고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지 나사로 아닙니까? 그러면 이 땅에서 거지, 천국에서도 거지 맞는가 모르겠으면 하여튼 간에 상급이 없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먹고 싸다 갑니다. 먹었으니까 뭐 배출해야죠. 아무리 잘 살아도 못 살아도 뭐냐, 먹고 싸다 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지 않으려면 주여 나의 인생 복이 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는 진짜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이 복이 되는 것을 깨닫고 모든 환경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능력자들 되길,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그 안에서 축복하셔야 될 이유 있는 자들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셨으니 증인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